전국시대 중산군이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그는 어느 날 신하들을 불러 큰 잔치를 벌였습니다.
여봐라, 오늘은 정사 따위는 잠시 잊고 마음껏 마시고 즐기도록 하라.
이에 신하들이 왁자지껄 흥에 겨워하며 말했습니다.
만극하옵니다, 폐하. 높으신 폐하의 은덕이 만천하에 날릴 것입니다.
신하들은 온갖 산해진미로 차려진 음식을 안주 삼아 코가 빨개지도록 술을 마셨습니다. 한참 연회가 무르익어갈 무렵 중산군은 궁녀들을 불러 말했습니다.
여봐라, 이 따뜻한 양고기 국을 대신들에게 나누어 주도록 하라.
궁녀들은 국자로 양고기 국을 떠서 대신들에게 바쳤습니다.
폐하, 양고기 국물 맛이 일품입니다요. 가히 폐하께서 친히 하사하신 음식답습니다요.
대신들은 온갖 감언이설을 곁들여가며 왕의 기분을 맞추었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그때 사마작이라는 신하 앞에서 그만 양고기 국이 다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아니, 어째서 내 앞에서 양고기 국이 다 떨어진 걸까?
사마자기는 왕 앞이라 내색은 하지 않았지만 속으로 생각했습니다.
이런, 왕이라는 자가 양고기 국 하나로 사람을 무시하며 모욕을 주다니. 어디 두고 보자. 내 이 수치심을 꼭 되갚고 말리라.
사마자기는 마음속에 도끼를 품고 이웃나라인 초나라로 떠났습니다. 그러고는 초나라 왕을 찾아가 말했습니다.
폐하, 저는 중산군을 바로 옆에서 보필했던 사마작이라는 사람입니다. 폐하께 중산군을 쓰러뜨릴 계책을 가져왔으니 부디 살펴봐 주시옵소서. 그래, 그대가 내게 일러줄 계책은 무엇인가?
사마자기는 중산군의 약점을 조목조목 초나라 왕에게 말했습니다. 초나라 왕은 사마자기의 말을 듣더니 흡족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래, 좋다. 내 너를 중용할 것이니 짐을 위해 그 뜻을 펼쳐보도록 하라.
얼마 후 초나라 군대는 중산군을 공격했습니다. 중산군은 싸움에서 패해 어쩔 수 없이 피신하게 되었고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 처해졌습니다. 그런데 이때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는 두 사내가 손에 창을 들고 중산군을 뒤따르며 끝까지 지켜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중산군은 이를 이상히 여기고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아이, 그대들은 누구이기에 이토록 목숨을 걸고 나를 보호해 주는가?
그러자 두 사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폐하, 저희는 폐하의 은덕을 입은 몸입니다. 저희 부친이 배가 고파 쓰러져 있을 때 폐하께서 친히 찬밥 한 덩이를 내어주셨습니다.
내 그런 적이 있었던가?
네, 폐하. 부친께서는 그 찬밥 한 덩이 덕분에 겨우 목숨을 부지할 수 있었습니다. 부친이 돌아가시기 직전 저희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만약 폐하께 무슨 일이 생기거든 죽음으로 보답하라.
이 이야기를 들은 중산군은 하늘을 쳐다보며 탄식했습니다.
아, 나는 한 그릇의 양고기 국물로 인하여 나라를 잃었고 한 덩이의 찬밥 때문에 목숨을 건졌구나. 베푼다는 것은 결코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니로구나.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이렇습니다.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중용에 나오는 말입니다. 이야기의 사례처럼 우리는 작고 사소한 것 때문에 때론 목숨을 걸기도 합니다. 이처럼 삶이란 오묘해서 어떤 일이 나에게 영향을 줄지 쉽게 예측하기 어렵습니다. 결국 작은 일들에도 마음을 써 경계하며 지극히 정성을 다해야만 합니다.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법입니다. 감사합니다. 북올림이었습니다.